법이 통과되면은 저- 전담 재판부를 출범시키는데 한 최소 이, 삼 개월 정도 걸리거든요.
이, 삼 개월.
예, 추천위원회를 꾸리고 거기서 추천하면 그중에서 골라서 대법원장이 임명해서 재판부 구성하고 하는 게 이, 삼 개월 정도 걸립니다.
네. 아, 아, 네. 네.
뭐 단축시키려면 더 단축시켜 보겠지만 어쨌든 간 시간이 좀 걸려요.
네.
그러면 항소심 재판을 위해서라면 지금 법을 빨리 통과시켜서 준비를 해놔야 됩니다. 항소심이라도.
어, 그런데요.
지금 당 지도부가 빠른 결단을 안 하고 있어서 저도 답답한데요.
네. 아니, 그러니까 간사님 입장은 뭐예요?
아, 저는 하자는 입장이죠.
하자는 입장이에요?
아. 당연하죠.
그러면 그
저나 법사위원들은 대부분 다 하자는 입장입니다.
아, 법사위원들은 음. 내란 전담 재판부 반드시 필요하고 하자는 입장이야.
음.
그런데 지도부는 좀 신중하자는 입장이에요. 하지 말자는 입장이에요. 하자는 입장이에요. 제가 몰라서 진짜 여쭤보는 겁니다.
명확하게 얘기하지는 않지만 신중한 입장은 분명합니다.
네. 입장.
예, 왜냐하면 그게 지금 법안 소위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법안 소위에서 법을 처리를 하면 되는데 어, 이런 중요한 법안, 당, 소위 당론에 가까운 법안들은 당 지도부나 원내 지도부가 가자고 하지 않는 한 처리하기 힘들어요. 강행 처리를 해야 되는 법들이기 때문에 이 강행 처리 때문에 다른 이제 수많은 원내 전략들이 다 멈춰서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거는 원내랑 함께 상의해서 원내가 사인을 주지 않으면 못 합니다.
음.
근데 그 사인을 저희는 계속 해달라 요구하는데 지금 안 오고 있어요.
그게